안녕하세요. 꼼꼼한 중고차 백성카입니다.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릴 차량 제네시스 디에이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. 이 차량 스펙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디에이치 삼삼공 프리미엄 사륜 에이더블유디 차량이고 연식은 십사 년식, 키로수는 십이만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. 단순 외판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량 귀한 흰색 바디거든요. 마블 화이트라고 해가지고 오리지널 흰색 바디 차량이고 옵션도 전 차주분이 꽉꽉 집어넣으셨어요. 뒷좌석 모니터에 뭐 드라이빙 어시스트에 사륜에, 아쉬운 거는 썬루프 빠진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고, 영상으로 판매할 금액은 천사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할 건데요. 이 차량 영상으로 저희가 이벤트 또 진행할 겁니다. 매도비, 성능보험료, 뭐 당연히 수수료는 없고요. 뭐 세 가지 항목만 해도 돈 백만 원은 아껴서 구매해 가실 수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우선 외관 한번 둘러보고 추가로 이어서 옵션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현대의 제네시스 디에이치 차량이었습니다. 이 차량 스펙 프리미엄 삼삼공 사륜 에이더블유 등급의 차량이고요. 연식은 십사 년식, 키로수는 십이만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 사고 유무는 외판 껍데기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영상으로 판매할 금액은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천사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할 거고요. 거기에 저희가 구독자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판매할 수 있게 매도비 사십사만 원, 수수료 없고요. 성능보험료까지 지원해서 대략적으로 백만 원 정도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. 지금까지 꼼꼼한 중고차 백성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